수상한 손님이 왔다는 것을 알아차린 엄마 미연.
아, 어서 오세요. 편한데 아무 데나 앉으세요. 뭐 드릴까요?
본인과 자식을 노린다는 의심을 하게 되는데
돈가스, 왕돈가스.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들까지 위험에 처할까봐 카톡을 보내고 하지만 카톡 확인을 안 하는 아들.
맛있게 드세요. 네.
전직 초능력 요원인 엄마의 감각이 발동되고 위기 모면을 위해 아들의 존재를 숨긴다.
어서 오세요.
아들은 이 상황이 당황스러운데
아, 저쪽으로, 저 안쪽으로 앉아요. 학생 그 돈가스 먹을 거죠?
네.
앉아 있어요.
학생, 경원고등학교 학생이야?
네? 네.
건벨트. 여기가 니네 집이야?
네.
슈퍼 청각으로 대화를 확인하는 엄마. 프랭크는 타깃이 맞음을 확인하고 엄마는 숨겨둔 총을 꺼내는데 누가 먼저 공격할 것인가?
그 친구 이름이 프랭크라 그랬던가?
같은 시각 한국 고위 인사는 암살 중단을 요청한다. 연락이 늦지는 않을는지. 결국 암살을 중단하는 프랭크.
It was nice talk with you. Good night.
이렇게 위기가 지나간다.